자, 머리를 말리기 전에 나는 5대5로 하기로 했잖아. 지금 제가 설명하면서 머리카락이 너무 말랐어. 너무 말라가지고 드라이가 잘 안 될 수 있거든. 드라이를 할 때는 조금 머리카락에 물기가 있는 게 좋아요. 지금 너무 많이 말라가지고 물기가 너무 없어. 물기도 얼마만큼 물기가 있는지가 진짜 중요해요. 물기를 살짝 또 묻혀요. 근데 너무 많이 또 하면은 눅눅해져서 안 됩니다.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진짜 중요한 꿀팁입니다. 내가 가발을 쓰고 벗고 쓸 때 있잖아요. 사람들마다 다른데 집중을 너무 하시는 분들 중에 갑자기 땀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거는 가발 쓸 때 사실 도움이 안 됩니다. 몸 체내에서 땀이 이제 나오잖아. 배출이 되잖아. 그러면은 내가 이 테이프 붙인 부분에도 땀이 나온다는 말이죠. 근데 아직 접착력이 완벽하게 이마에 딱 흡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땀이 나기 시작하면 아무리 해도 안 붙어요, 잘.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왜? 땀이 다 식게 되면은 다시 접착력이 생깁니다. 레이스 프론트 테이프의 장점이 이거예요. 땀이 식거나 물기가 없어지면 테이프의 접착력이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레이스 테이프를 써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5대5로 내가 일단 머리를 갈라놔요. 위에도 갈라요. 꼬리 밑으로 내가 대충 스타일을 만들어놔. 자, 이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또 꿀팁. 파마기가 들어가 있는 가발은요, 물기가 좀 있어야 파마기가 삽니다. 물기를 좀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야 파마기가 살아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드라이기라는 게 아니라 빗으로 그 시네루를 줄 방향을 미리 세팅을 해놔요. 이렇게. 파마기가 이미 있는 가발들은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그 자리를 찾아갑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파마기 살죠. 시네루를 만들 때 또 중요한 꿀팁이 뭐냐면, 지금 여기 보면 얘 보여요? 얘? 얘. 얘는 지금 이쪽으로 들어와 있잖아. 이 상태에서 말리면 얘는 그대로 굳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안 돼. 무조건 내가 원하는 시네루로 만들어 놓고 말려야 돼요. 이렇게 말려놔야 된다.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놓고 말려야 돼. 무조건. 제가 아까 전에 쓰고 말리는 거랑 안 쓰고 말리는 것도 있었다고 했잖아요. 안 쓰고 말릴 때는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말리기 시작해야 됩니다. 무조건 머리에 씌우든 안 씌우든 거치대에 올려놓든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드라이를 시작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변형이 옵니다. 드라이는 제일 약한 바람으로 하고, 뜨거운 바람은 제일 약한 거로 하게 되면 스타일링이 잘 안 돼요. 물론 범위에 따라서 또는 집중도에 따라서 약한 바람 쓸 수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제일 뜨거운 바람을 해요. 자, 이제 말리기 시작합니다. 말릴 때 시네루 있는 방향, 시네루 주는 방향으로 이렇게 말리기 시작해요. 살살. 자, 이렇게 뒤로 살짝 넘기게 되면 볼륨감이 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가발 초짜이신 분들, 가발 처음 쓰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무조건 파마를 넣어라 하는 게 스타일링이 편해. 그냥 이렇게 하면 알아서 가니까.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제가 또 꿀팁 말씀드릴게요. 여기 끝부분이 내가 계속 이렇게 되기를 원해. 그러면 여기 바람으로 끝에를 치세요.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이렇게 치는 거야. 자, 지금 오른쪽은 제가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른쪽은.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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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지. 제가 지금 땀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테이프가 잘 안 붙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마르면 다시 적어된다고. 그런 방법이 뭐냐면 이 안에다가 스타일링 하면서 뜨거운 바람 넣으세요. 그러면 테이프 안쪽에 그 액체 같은 것들이 마르기 시작하거든? 그러면서 붙이면 붙어, 이렇게. 이해되지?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봐. 내가 아까 말했지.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한다고. 이게 이래서 문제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들어오잖아. 요럴 때는 이게 실패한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과감하게 물을 다시 묻히세요. 그리고 다시 돌려줘야 돼. 그렇지. 과감하게 물을 묻혀. 과감하게 물을 묻혀서 다시 말려야 돼. 손이 엄청 가는 게 아니라 사실 제가 설명하면서 해서 그러는데 이게 머리카락이 마르는 걸 이용해서 드라이를 해야 되거든요. 미용실 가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말아주잖아. 이렇게 하잖아. 이거를 못하기 때문에 저도 이걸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혼자 터득한 기술을 알려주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 보이는 거지. 사실 제가 혼자 하게 되면 전 10분 컷으로 끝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대략적으로 지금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잖아요. 뭔가 그냥 머리 스타일 좀 이상해 보이잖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요겁니다. 자, 펌 같은 스타일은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왁스 뭐 이런 것들은 별로 좀 비추하고 컬크림 사세요. 컬크림. 이거 아모스 거 그냥 10,000원이면 사거든요. 요거를 요만큼만 엄지손톱 전체적으로 손에다가 완전 이 손바닥만이 아니라 손가락 사이사이도 도포를 다 하세요. 손가락 사이사이 도포를 다 해서 시내루 방향으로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대충 이런 느낌이 나올 거야. 자, 이제부터가 이제 고급 기술이 나올 겁니다. 이제부터 뭐 하냐면은 드라이기로 볼륨을 넣어야 돼. 여기서 이제 꿀팁입니다. 자, 잘 보세요. 볼륨 넣는 방법이 있어요. 볼륨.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보통 사람들이 가르마를 딱딱 갈랐을 때 제일 볼륨이 문제인 게 이 앞머리 볼륨이거든요. 여기 앞머리 볼륨. 여기 볼륨이 해야 이제 에즈 스타일이 나오거든. 약간 뿌리라고 얘기하면 요렇게 나오는 거지. 요렇게 나오고 싶은 거지. 그러면 여기 볼륨을 살려야 되는데 요 꿀팁 알려드릴게요. 요거 진짜 못하신 분이 맞아요. 많아요. 어떻게 하냐면 새끼손가락을 여기 넣습니다. 여기 넣어요. 이렇게. 여기 집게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잡는 거야. 여기 잡아. 너무 위에를 잡는 게 아니라 중간 정도를 잡으세요. 중간. 드라이기 제일 약한 바람에 제일 뜨거운 바람으로 뿌리를 조져요. 그 다음에 꺾어 갖고 여기 부분을 조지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걸 잡고 있잖아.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꺾어줘. 이렇게, 이렇게. 머리카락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이렇게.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이해되지? 그럼 이 느낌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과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과하게 얘기하면 이거야. 오케이? 자, 지금 벌써 들어갔네. 바람을 쓱 넣고 1, 2, 3 세고 빼면 돼요. 넣고 조져. 이거야. 이거야. 뭔 말인지 알지? 이거 너무 1, 2, 3, 4, 5, 6 너무 많이 하면은 뿌리가 완전 꺾이기 때문에 너무 하면 자연스럽게만 하게 돼요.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이게 좀 과하다 싶으면은 이제 손으로 이제 툭툭 건들면 돼. 자, 여기에서, 자, 맞죠, 맞죠? 이 느낌이지? 자, 여기서 이제 뭐 하냐? 뭐 하냐? 앞머리만 뿌리만 살았어요. 여기가 죽어 있단 말이야. 여기를 어느 정도 살리고 싶다. 이제 여기서 요 꿀팁이 나오는 거지. Volume up. 애초에 여긴 살려놨기 때문에 넣어서 넣고, 넣고, 열어서 volume up을.
꽂아. 그러면 여기가 살아있죠. 그 다음에 드라이로 쭉, 쭉, 1, 2, 3, 4, 5. 끝. 그럼 여기가 살아요. 여기 살죠. 자, 이 상태로 이제 손으로 툭툭, 툭툭, 툭툭. 끝. 이것이 스타일링의 끝입니다. 앞에 볼륨 살죠? 앞에 볼륨 살았지? 손으로 이제 마지막 정리 정도만 하면 돼. 이거야. 이건 박수 쳐야 된다. 자, 제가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볼륨을 여기다 넣었잖아, 지금. 이 안쪽에 보면은 여기 안에가 푹 꺼져 있어요. 가발은 숱이 많아서 이 안에는 볼륨이 푹 꺼져 있어. 요때 전체적으로 여기만 볼륨이 아니라 전체적인 볼륨을 요렇게 다 같이 살릴 수 있는, 여기 부분을 다 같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어디 가서 아무도 안 알려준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심지어 실제로 가발 업체에서도 저한테 배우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여요? 요 사이? 요 사이가 죽어있지? 여기 죽어있잖아, 여기. 여기는 조금 살아있긴 한데 그래도 죽어. 여기 죽어있어. 스프레이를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분사형 스프레이보다 액체형 스프레이를 좋아합니다. 뭐 이걸 쓴다고 해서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이걸 좋아해요. 스프레이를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전에 그 새끼손가락 있죠? 새끼손가락에 여기 부분, 겉에 부분이 아니라 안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뿌려. 이 상태에서 들고, 진짜 중요해. 잘 봐. 여기 뿌리를 누릅니다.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비벼. 안쪽에서 비벼. 자, 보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볼륨을 이렇게 꺾어서 그루프 돌리듯이 이렇게 꺾어줘. 손가락을 이렇게. 그 다음에 싹 빼. 그러면 여기 볼륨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 안쪽에 볼륨이 사는 거야. 안쪽에. 이 안쪽 깊숙이 볼륨 들어가 있는 거 보여요? 여기 이쪽에서 안 보이나? 여기 안에. 요 안에. 여기 손가락 끝부분. 여기. 자, 반대도 넣고 돌려. 묻혀. 이렇게 하면은 요 안쪽 볼륨이 산다. 요 안쪽, 여기 안쪽, 여기, 여기, 여기. 요 끝에 부분. 그래서 전체적인 볼륨이 우리가 미용실 가서 이렇게 드라이 해주시, 이렇게 드라이 해주시, 이렇게 드라이 해주듯이 이 안쪽 부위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스프레이로. 그러면 안쪽 뿌리가 이렇게 굴곡이 생기지. 그 다음에 끝에 부분을 내가 잘 내려서, 여기 끝에 부분을 잘 내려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끝. 이거예요. 요것이 오늘 스타일링의 끝입니다. 옆에 결.
이게 너무 너무 벌어진 것 같다 싶으면은 요 끝에를 잡아 당기면 돼. 살짝 이렇게 잡아 당기면 받쳐요. 이렇게 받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스타일링은 끝이 나버렸습니다. Let's get it on.